안녕.
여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언니!
<laughs> 안녕.
언니 언니! 나 나 나 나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뭐라고? 야, 너 예쁘다.
아, 귀엽다, 귀엽다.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대답을 갔는데 잠시만요.
귀엽다.
잠깐.
음, 카메라 왜 끄지?
자, 오케이 오케이 되죠 되죠.
아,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어요?
오늘 너무 예뻐요. 귀엽다.
끝까지 해피엔딩.
꿀잼이다. 꿀잼, 꿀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끝까지 해피엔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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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뭐, 너?
나 어, 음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아, 귀여워.
오늘 사월 이십육일이네.
오, 그러네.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잠깐만. 네, 그래도 나 우리.
오늘따라 머리가 찰랑거린다.
어, 오늘 다 머릿결이 좋아 보이네.
아 찰랑거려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아, 시간이 없어요? 아, 그러면은, 네. 네. 오늘따라 예쁘다.
오늘, 오늘, 오늘이요?
어, 오늘따라 예쁘다? 오늘따라 귀엽다?
일 분 지났대요.
일 분 지났어요? 아, 자, 내가 그럼 다른 친구들을 전해줄게요.
네.
오늘 무슨 날?
언니.
언니한테 해주고 싶은 말 뭐 있어?
언니 진짜 오늘 진짜 예뻐요. 네.
그런 말 안 하잖아.
네? 해요.
나, 아, 어, 말이야 나한테?
아! 보고 싶어요. 네?
그치, 그치. 나 보고 싶고 나 코코 너무 사랑해 진짜.
네, 보고 싶어요.
코코 나 어때?
네?
나 우리 코코 너무 사랑하는데 우리 코코는 나 어때?
너무 좋아해요. 언니 좋아해요.
진짜. 아, 나 진짜 리미야.
언니.
음, 언니한테 무슨 얘기 해주고 싶어?
너무 귀여워요, 오늘. 너무 예뻐요.
네, 여러분 이 분이 지났습니다. <laughs> 이러기 있냐고 진짜.
언니 안녕.
언니.
왜요? 일 분에 뭐가 있어요?
아, 아, 진짜. 진짜 다들 눈치 너무 빠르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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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가요?
일부러 안 하는데, 일부러 안 하는데 그래요, 여러분.
뭐가, 뭐가, 뭐가? 뭐 해야 돼요, 저희가?
인사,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기 밖에.
아, Let's Play 체리블렛?
어, 다 같이 우리 얼굴 보여줄까요?
그건 싫은데요, 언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죠?
응?
멤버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안녕.
게임 포기했어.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육일이에요, 여러분.
꿀잼이라는 날.
예. 아예 재밌다. 아예 오늘따라 더 재밌네요, 언니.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우, 진짜 우리 멤버들 어떡하냐. 그죠, 여러분?
왜요, 왜요? 저희 뭐 해야 돼요?
나 그러면 지금 이번에는 어차피 나 실패했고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네. 어, 너한테.
언니 오늘 진짜 예뻐.
언니 오늘따라 더 예쁘다.
항상 고마워.
언니 진짜 이뻐요.
언니 좋아해요.
언니 많이 많이 좋아해요.
항상 고마워.
하고 싶은 말 너무
오늘 저
끝까지
많아요.
생일이잖아요.
해피엔딩!
끝까지 해피엔딩!
끝까지 해피엔딩.
끝까지 해피엔딩.
저
와, 예쁘다. 꿀잼이다.
여러분들은 완벽, 완벽한 실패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실패했어?
뭐 실패했어요?
뭐를 실패했어요?
아, 나 아니 이 분 안에 실패했다고 해도 안 해도 돼요.
이 분 안에. 왜 실패했어요, 언니가?
뭐해, 뭐 해야 되는데요?
이 분 안에, 이 분 안에 제시어를 듣는 거였는데
아,
아.
제시어가 뭔데요?
제시어 뭔데요? 아, 야, 사랑해요.
아, 언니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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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것도 뭐 있어요?
또, 또 있어요?
그 다음은 뭐예요?
또 있어요?
좋아해라고 했어요. 좋아해라고.
좋아.
아, 또 뭐 있어요?
또 뭐 있어요?
아, 생일 축하해.
어머,
생일 축하해.
아, 이거 너무 많이 말했잖아요, 저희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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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마. 나한테 얘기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생축.
이거 약간 반강제 같은데? 그리고 라스트 하나.
아, 또 있어요?
라스트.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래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아, 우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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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네, 네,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laughs>
꿀잼이래!
대박이다.
화이팅!
고마워요.
사랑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여러분, 여러분 누워서 절받기래요. 그리고 알아도 일부러 안 하고. 오케이. 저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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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이거 어떡할 거예요.
네요.
아, 팬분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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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 팬분들한테 공식적으로 그거 해줘요. 그거 뭐냐, 소원.
어떤
나한테 소원.
아.
말해줘.
음.
오케이?
조금 시간이.
자, 다시 갈게요.
근데 시간이 필요해요. 저희도 고민을 해야죠. 저희도 고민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언니.
음.
아, 이렇게 보여주구나.
고민이 되군요. 소원 뭐 할까요? 여러분들 소원 뭐
뭐라 해야 되지?
뭐 할까요?
할까요?
어... 뭐야?
어, 뭐가 있냐면 지금 뭐 노래, 노래 불러주기 이런 것도 있고.
음, 나나.
음. 그거는 숙소에서 들을래요.
아니야.
숙소에서 불러줘요.
음, 아, 언니 노래 정말 좋아하지만 소원권은
<laughs> 지금 아직 좀 더 생각이
좀 더.
신중해야 해서.
필요한가요?
네.
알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우리 팬분들한테 얘기해줘요, 우리 멤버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I love you. 이따 봐요, 이따가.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안녕.
빠빠.
뿅.
뿅. 메롱.
꼭 이렇게?
근데 이쪽 분리시켜줬는데 이렇게 붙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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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진짜 이렇게 괜찮은 거죠? 아니, 이걸 바꿔야지. 반대로. 아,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